자, 오비에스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지금 오비에스가 녹화되면서 지금 설정을 볼 수 있는데요. 음, 처음에 이 디스플레이 캡처는 여기에서 플러스를 누르면 이 컴퓨터 화면을 캡처를 할 수 있는가, 음, 캡처를 할 수도 있고, 음, 여기 디스플레이 캡처죠. 비디오 캡처 장치는 카메라로 본인 얼굴을 음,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디오 캡처 장치 이름 주고 확인 누르면 바로 화면에 이게 뜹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취소시키려면 비디오 캡처 장치 취소시키면 그걸 클릭하시고 여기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자, 오늘 여기에서 오비에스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자, 캡처 장치에서 자, 출력 부분에 들어왔습니다. 출력 부분에 들어와 가지고 이 출력 방식을 갖다가 지금 제가 캡처 장치를 보는데 단순하고 고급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 출력 방식을 저는 화질을 좋게 하려고 이걸 세팅을 고급으로 했었거든요. 지금 비디오 캡, 지금 캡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안 보여서 제가 캡처를 떠났는데, 이거를 고급으로 해놓으면 파일이 엄청나게 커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 bitrate는 만 오천 원으로 해놓고요. 이게 어느 정도로 커지냐면, 제가 이제 파일을 받아놓은 거 있는데 유튜브 업로드한 파일을 제가 싹 받아놨는데요. 자, 이게 실행되,
네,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실행되면, 실행되면요, 십일 분짜리거든요. 근데 십일 분짜리인데 파일 크기가 얼마 정도로 나오냐면 이 점 팔 기가로 나옵니다. 십일 분짜리가요. 다른 것도 봐볼까요? 이것도 에이브이에프 콘택트, 이것도 파일을 보면 이 점 사일 기가입니다. 이게 실행했을 때 프리미어 구 분짜리 밖에 안 나오거든요. 구 분짜리 있는데 파일 길이는 이 기가짜리가 나옵니다. 다른 거 한번 봐볼까요? 이것은 속성을 보면 오백칠십일 메가죠. 적습니다. 이것도 한번 봐볼까요? 이백오십이 메가, 이백오십이 메가짜리 파일 실행시켜 보면 자, 이번 시간은 십삼 분밖에 안 나옵니다. 십삼 분짜리인데 이것은 이백오십이 메가밖에 안 나오는데 시간은 별 차이 없는데 이것은 이 기가로 나와버립니다. 이 현상이 왜 이렇게 나오는가? 저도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프리미어에서 렌더링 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유튜브에다 업로드 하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거의 한, 잘 몰라가지고 한 1시간 이상 걸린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이 출력 방식을 고급으로 바꿔놓으면 그렇게 현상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래서 단순으로 해놔야 됩니다. 단순으로. 어, 비디오 bitrate는 오천에서 만 오천 사이인데 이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녹화 방식을 기본으로 세팅 안 해놓으면 에프엘브이로 해가지고 플래시 파일로 만들어져 버거든요. 그러면 유튜브에 녹화를 못하기 때문에 이 출력 방식에서 이 여기는 단순으로 해놓고 여기는 좀 넓혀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코더가 저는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로 설정해 놓고 녹화 방식은 엠피포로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동영상으로 만들어지고 어, 플래시로 안 만들어집니다. 이 설정에서는 이 단순 방식이 이거 고급으로 음, 고화질로 영상을 제작한다고 고급으로 해놓으면 파일 크기가 엄청나게 커져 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오디오에서 자, 그냥 스테레오면 여기 사십 점 일 킬로헤르츠로 잡거든요. 그 다음에 데스크탑 오디오 장치 기본 장치고, 에, 마이크 보조 장치는 저는 이어폰을 쓰기 때문에 마이크로폰이 여기가 잡아집니다. 이것은 거의 세팅에서 오디오 장치, 마이크 보조 장치만 잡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개, 음, 했고, 아마 이 정도만 해도 그, 이 오비에스에서는 실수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오비에스가 실행된 상태인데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설정에서 출력 부분 여기 지금 촬영된 단순으로 되어 있죠. 단순으로 해놔야지 고급으로 해놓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장치 여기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비디오 장치는 지금 희미하게 보이는 것이 지금 촬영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비디오 장치는 기본 해상도가 자기 컴퓨터 모니터 화면으로 나타나거든요. 여기하고 출력값하고 어, 같이 맞춰도 되고 좀 적게 맞춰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키는 쓸 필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 오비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점, 그거 출력 방식을 단순으로 하는 것 다시 한번 강, 강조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